오늘의 주제는 유대인과 유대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자로 있는 종교를 주제로 이야기하다 보면 매우 예민한 부분이라서 이야기하기가 조심스럽고 부담스럽지만 인류 역사에서 종교만큼 강력한 영향을 미친 것도 없기 때문에 이것을 빼놓고 이야기하다 보면 이야기의 흐름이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히브리인과 유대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인데 일부 종교인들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이 될 것입니다. 특히 기독교 교리를 절대적 진리로 여기는 복음주의자분들에게는 상당한 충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즉시 시청을 중지하여 주시길 바라고요. 시청을 계속하여 주시는 분들은 이런 의견도 있구나 하는 넓은 이해심으로 포용하는 마음을 갖고 이야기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 즉시 시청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유대교가 왜 중요한 주제냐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유대교를 배경으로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탄생하기 때문에 서양 사회의 정신세계를 이루는 근본 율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좋던 싫던 인정해야만 하는 사실이 있죠. 지금 현재는 미국 중심의 질서가 만들어진 세계이기 때문에 미국을 구성하는 서양 사회의 가치관과 윤리관을 이해하지 않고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인을 비롯한 서양인들의 윤리와 가치관, 그리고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종교이고 그 뿌리가 되는 배경이 유대교이기 때문에 그들을 이해하고 세계를 바로 보기 위해서 유대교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시간은 이 유대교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이어갈 것인데, 먼저 유대교는 무엇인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이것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을 통해 어떠한 과정을 거쳐 탄생하게 되었는가 하는 역사적 사실을 추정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유대교와 기독교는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 다루었던 특별편 팔 편 기독교 세계관과 서양 문화를 참고하시면 유대교의 창세기 신화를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 내용을 보면 세상이 만들어지고 최초의 인간으로 아담이 태어난 후 홍수 신화를 끝으로 노아의 아들들이 지금 사람들의 조상이 된다고 보는데요. 이 중 첫째 아들 셈의 먼 자손 아브라함이 그의 가족들을 이끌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하란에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 가나안 지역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손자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으며 자손이 번성하게 되는데 이 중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당시 대제국이었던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그 후 가나안 지역에 흉년과 기근이 들면서 어려움에 처한 야곱 일가는 요셉의 도움으로 모두 이집트로 이주하여 정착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며 유대인의 자손들이 더욱 번성하자 이집트의 왕 람세스는 이를 위협으로 느끼고 가혹하게 억압하기 시작하면서 유대민족은 점차 노예 신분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결국 유대민족은 지도자 모세의 지휘에 따라 이집트를 탈출하여 본래의 터전인 가나안으로 이주하여 정착하게 되면서 그들의 왕국 이스라엘을 건국하게 됩니다. 열두 아들에서 비롯된 유대민족 십이 지파가 이스라엘 건국의 주체가 되죠. 이것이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건국 과정 중 이집트 탈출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집트는 그리스어로 검은 땅이라는 뜻의 아이긥토스라고 불렸는데 이것이 전해지며 변형되어 애굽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출애굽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출애굽기는 유대민족을 이끌고 탈출하던 모세가 이집트에 어둠을 내리고 불우박과 질병을 일으키는 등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바다를 갈라 탈출길을 만들었다는 모세의 기적과 같은 신화적 이야기가 더해지며 탈출 과정을 더욱 신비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탈출 과정 중 모세에 의해 신의 계시라는 십계명이 만들어지며 그들의 절대적인 신 야훼를 유일한 신으로 모시는 유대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유대교의 탄생 과정이며 기독교 구약의 내용이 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역사적 사실을 살펴볼 건데요. 많은 부분들이 명확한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추측과 가정을 더하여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곱의 열두 아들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올림포스의 십이신과 같이 십이라는 숫자는 매우 신성한 숫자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집트가 정확히 홍수를 예측하기 위해 하늘을 보며 천체의 움직임으로 천문학을 연구하여 일 년을 기록한 최초의 달력인 태양력을 사용하였는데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달이 차고 기우는 삼십 일로 나누게 되면 열두 달이 되므로 십이는 곧 우주의 질서를 의미하는 숫자가 되어 신성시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야곱의 열두 아들도 신성한 숫자인 십이 지파가 되었으나 이들 중 모세가 속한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라는 특별 지파가 됩니다. 결국 십일 지파로 구성되어야 하나 요셉 지파를 그의 두 아들에 의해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로 나누어 유대민족의 지파는 다시 신성한 숫자 십이에 맞추어 십이 지파가 됩니다. 이렇게 유대교는 곳곳에서 이집트의 영향을 찾아볼 수 있는데 모세가 그들의 신 야훼에게 받았다는 십계명도 그렇습니다. 본래 이집트는 다신교로 수많은 신을 섬기고 있었으나 이집트의 왕 아크나톤은 자신이 섬기는 태양신 아톤만이 유일한 신으로 여기며 다른 이집트의 신들을 모두 금지하였습니다. 이것이 인류 최초의 유일신 종교입니다. 아톤신은 아텐신이라고도 불렸기 때문에 이것을 아텐교라고 합니다. 아크나톤의 이름은 아톤에게 봉사하는 자라는 뜻으로 유일신 아톤을 위해 아주 강력한 율법을 발표하는데 이것이 아크나톤 십팔 계명입니다. 이것이 유대민족에게 전해져 동일한 내용의 십 계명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크나톤은 강력한 유일신 정책을 펼쳤지만 당시 이집트는 아몬신을 숭배하는 세력이 많았기 때문에 심한 반발로 아크나톤의 유일신 정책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톤과 대비되는 이집트의 신 아몬은 본래 풍요와 대기의 신이었으나 태양신과 합쳐져 이집트의 최고의 신이 되며 이집트 왕국 수도 테베의 신으로 이미 이집트의 왕가의 수호신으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크나톤의 아들 투탕카멘에 이르면 아텐교에 반대하는 세력에 의해 이집트는 다시 다신교 국가로 돌아가게 됩니다. 투탕카멘의 본래 이름은 아톤을 섬기는 의미에서 살아있는 아톤의 모습이라는 뜻으로 투트 앙크 아텐으로 원래 투탕카텐이었으나 아몬신 숭배로 다시 돌아가면서 결국 아몬신을 숭배하는 뜻으로 투탕카멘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그의 죽음 이후 아텐교 반대파들에 의해 왕권 교체까지 일어나며 이집트에서 아텐교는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아몬신은 아멘이라고도 불렸는데 이 때문에 아몬을 믿는다는 뜻의 아멘이 진실로 믿는다, 동의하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기독교 아멘이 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인도로 전해져 산스크리트어로 위대한, 신성한이라는 뜻의 옴, 아움의 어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아톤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나의 주, 나의 주인이라는 뜻의 아도니아가 되었고 그리스로 전해져 아도니스가 됩니다. 이렇게 유대교는 아텐과 아몬을 비롯한 이집트 종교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이 분명한데요. 모세가 탈출하면서 일으켰다는 기적은 아직도 납득이 안 되죠. 이에 대해서는 당시 오리엔트 지역에서 화산 폭발이 있었기 때문에 화산재로 인한 어둠과 불우박과 같은 기상이변과 함께 환경 파괴와 질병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모습을 이집트에 대한 형벌로 그려낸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홍해의 바다를 갈라 유대민족의 피난길을 열었다는 모세의 기적은 화산 폭발로 인한 해일이나 폭풍의 영향으로 바닷물의 높이가 변화하면 해저면이 드러나는 현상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주장과 실험 시도가 있기도 했는데요. 반면 필사와 번역 과정에서 잘못 표기된 글자로 인해 빚어진 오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홍해의 바다를 뜻하는 Red Sea가 사실은 Reed Sea로 알파벳 E가 하나 빠지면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본래의 Reed Sea가 되면 갈대의 바다를 가르고 나아갔다가 되는데, 즉 갈대숲을 헤치고 나아갔다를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사실 홍해의 바다는 붉지 않은데 붉은 바다라는 이름이 붙게 되어 모세가 가르고 나아간 바다라는 오해가 빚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이집트에서 이주한 유대인들에 의해 유대교가 탄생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신화와 과장이 더해져서 매우 신비롭게 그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다 극적인 연출을 위해 이집트에서 박해를 받으며 노예 생활을 했던 히브리 민족의 탈출로 그려지고 있으나 실제로는 유대 민족들이 이집트에서 그렇게 가혹한 대우를 받았던 것은 아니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동 중 생활의 불편과 굶주림의 고통으로 자주 불평불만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 과정에서 차라리 이집트에 남아있는 생활이 더 나았겠다고 말하며 이집트 생활을 그리워하는 기록이 여러 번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집트 생활이 이동 생활보다 더욱 가혹한 노예 생활이었다면 이것을 그리워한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또한 탈출하는 히브리 민족을 몰살하기 위해 이집트 왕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추격하다가 모세에 의해 이집트 군대와 함께 몰살되어 홍해의 바다에 빠져 죽었다는 것 역시 탈출의 극적인 효과를 위한 연출이라고 합니다. 이집트의 기록에서는 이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으며 당시 이집트의 왕이었던 람세스 이 세는 왕위에 오른 후 육십사 년간이나 이집트를 통치하며 구십 세의 나이로 죽은 뒤 평온하게 피라미드의 미라로 안치되었기 때문에 히브리인을 추격하다 바다에 빠져 죽었다는 내용과는 일치하지 않죠. 이를 바탕으로 당시 히브리인들은 가혹한 이집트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탈출을 한 것이 아니라 이집트의 도심에 흉년과 기근, 질병 등이 발생하여 생활이 어려워지자 새로운 터전을 찾아 이집트의 중심에서 그들의 본래 터전인 가나안 지역으로 이주하였을 뿐이라고 봅니다. 또한 이 가나안 지역 역시도 당시 이집트의 지배지역이었기 때문에 히브리인들은 계속하여 이집트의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정신분석학의 창시자로 유명한 지그문트 프로이트 박사는 히브리인의 이주 과정을 분석하여 연구한 뒤 그들의 종교인 유대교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재구성하여 논문으로 남겼습니다. 자신도 유대인인 프로이트 박사는 신성화된 종교를 분석한다는 것, 그것도 심지어 자기 민족의 종교를 분석한다는 것은 매우 부담이 높고 비판의 여지가 많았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논문을 작성하고 발표하였죠. 그 내용에 따르면 모세는 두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집트인 모세와 미디안 지역에 살고 있던 모세, 이 두 명에 의해 유대교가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본래 모세는 태어나다, 탄생하다, 아이 등의 뜻을 갖고 있는 이집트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신의 이름을 넣는 이집트의 왕들의 이름에 사용되기도 하였는데, 당시 이집트의 왕인 람세스의 이름은 태양신 라의 아들임을 뜻하는 라모세스에서 비롯되었죠. 그래서 히브리 민족을 이끈 지도자 모세의 이름 역시 이집트에서 유래되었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을 유대교에서는 이집트 왕가에 입양되었기 때문으로 그리고 있는데요. 프로이트는 정반대로 생각했습니다. 유대민족을 이끄는 이방인 이집트인을 이방인이 아닌 같은 유대민족의 지도자로 만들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후대에 모세가 입양된 것이라는 이야기가 만들어진 것이며 본래 모세는 이집트 사람이었다고 분석하였죠.
즉 당시 엄격한 유일신 율법의 아텐교를 숭배하던 이집트 고위층인 모세가 이집트 왕권 교체로 아텐교가 폐지되고 아몬교가 부활하게 되자 점차 이집트에서 자신의 입지가 좁아지게 되었는데, 이에 이집트의 지배 아래에 있던 이민족 히브리인들을 새로운 백성으로 삼아 새로운 왕국 건설을 목표로 이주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것이 유대민족의 이동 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집트인 모세는 이집트의 유일신 아톤을 숭배하는 아텐교의 엄격한 교리를 유대민족에게도 똑같이 엄격하게 적용시키고자 하였기 때문에 유대민족과 마찰이 불거지게 되었고, 히브리인들은 결국 이집트인 모세를 살해하게 된다고 합니다. 모세를 살해한 히브리인들은 유일신 아텐교 교리를 버리고 그들의 본래 터전인 가나안 지역 부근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서기 전 이곳 팔레스타인 남부의 미디안 지역에서 새로운 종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미디안 모세입니다. 아랍민족에 속하는 이 미디안인들의 지도자는 이드로라고 불렸는데, 이드로에게는 십보라라는 이름의 딸이 있었고 그와 결혼한 사람이 미디안 모세입니다. 즉 이드로의 사위인 미디안 모세는 본래 이곳에서 양을 치는 목자였으나 가나안으로 이동하며 떠돌던 히브리인들이 미디안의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자 이들 히브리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됩니다. 프로이트는 미디안 모세가 지도자가 되는 과정을 정신분석학을 통해 두 인물의 성격을 다르게 묘사한 기록에서 비롯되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모세는 부드럽고 인자한 모습이었다가 폭력적이고 감정적인 모습으로도 그려지고 있는데, 이것을 두 인물로 나누어 적용하여 이집트인 모세가 엄격한 율법을 강요하며 강압적이고 난폭한 성격의 인물이었다면, 양측이 미디안 모세는 누구보다 따뜻하고 인내심이 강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집트인 모세는 히브리인들에 의해 제거된 반면 미디안 모세는 지도자로 받들여지게 된다고 본 것이죠. 이렇게 미디안 모세가 히브리인들의 지도자가 되면서 화산신 야훼를 숭배하던 미디안 신앙이 히브리인들의 종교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미디안 모세와 히브리인의 지도자였던 이집트인 모세를 동일시하며 한 인물로 합쳐지게 되었고, 미디안의 신 야훼 역시 이집트의 아텐교의 유일신과 합쳐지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유일신 야훼를 주신으로 섬기며 엄격한 교리를 갖고 있는 유대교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히브리인들이 가나안 지역에 들어서게 되자 이집트로 이주하지 않고 지역 일대에 남아서 살고 있던 가까운 혈연관계의 히브리 민족을 만나게 됩니다. 히브리 민족들의 본래 신앙은 엘로힘을 숭배하는 종교였습니다. 히브리어로 엘은 신을 뜻하는데 단수로 사용하게 되면 엘로아흐가 되고 신들이라는 뜻으로 복수로 사용하게 되면 엘로힘이 되기 때문에 히브리 민족은 본래 여러 신을 믿는 다신교 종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훗날에 유대교의 이 엘로아흐에서 알라흐, 즉 알라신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나안에 들어온 유대교는 본래 종교인 엘로힘 신앙의 영향을 중심으로 하는 엘로힘파와 이집트의 아텐교와 야훼의 영향을 중심으로 하는 야훼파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히브리 민족은 힘을 합쳐 기원전 천사십칠 년 히브리 왕국인 이스라엘 왕국을 건국하면서 야훼와 엘로힘마저도 동일시되며 유대교의 유일신인 하나님을 뜻하는 말로 합쳐지게 되죠. 신에게 선택받은 민족이란 뜻의 이스라엘은 초대왕인 사울왕을 거쳐 다윗왕에 이르며 필리스티아 지역을 모두 장악하여 자리를 잡게 되죠. 돌을 던져 필리스타의 거인 골리앗을 죽인 것으로 유명한 이 다윗의 아들 중에는 그 유명한 솔로몬이 있었는데요. 이 솔로몬에게 왕위가 이어지며 이스라엘이 번성하게 되죠. 왕위에 오른 솔로몬은 야훼를 숭배하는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면서 야훼를 유일신으로 섬기는 유대교 교리를 완전히 확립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번성하게 한 다윗과 솔로몬은 십이 지파 중 유다 지파에 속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국을 유다 왕국이라고도 부르죠. 이때부터 히브리 민족은 유다 사람이라고 불리며 유대인이 됩니다. 그리고 야훼를 유일신으로 섬기는 그들의 종교는 유대교가 되죠. 그러나 솔로몬이 죽은 뒤 이스라엘 왕국은 왕위 계승 중 가혹한 세금 문제로 분열이 발생하여 기원전 구백삼십 년 십이 지파 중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유다 왕국과 십 지파의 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런데 통일 왕국이었던 이전의 이스라엘도 유다 왕국이라 불리고 있었기 때문에 분리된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은 북유다 왕국으로 남쪽의 유다 왕국은 남유다 왕국이라고도 불리죠. 북쪽의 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대제국 신아시리아의 침략으로 멸망하게 되고 유다 왕국은 이집트와 동맹을 맺으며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이때 멸망한 이스라엘 지역에는 멸망한 이스라엘의 유대인뿐만 아니라 여러 이민족들이 자리를 잡으며 혼혈민족이 생겨나게 되는데 유다 왕국의 유대인들은 이들을 멸망한 이스라엘의 수도 지역인 사마리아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혼혈민족인 사마리아인들은 유대교 신앙을 바탕으로 하여 이민족의 신앙을 도입하며 이민족의 신도 섬겼기 때문에 유대왕국의 유대민족은 사마리아인들이 주장하는 유대 혈통과 유대 신앙을 인정하지 않으며 마찰을 빚게 됩니다. 이들의 관계는 훗날 더욱 갈등이 깊어지며 유대민족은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하고 그들의 신전을 파괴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 북유다 왕국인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더욱 강대해지는 신아시리아의 위협에 남유대 왕국은 친아시리아 정책을 펼치며 아시리아의 영향 아래에서 왕국을 이어가지만 새로운 대제국 바빌로니아가 등장하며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신바빌로니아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유대민족의 왕국은 모두 멸망하게 되어 유대민족은 유럽 지역에 흩뿌려지게 되며 약 이천 년간 나라 없이 떠도는 디아스포라를 겪게 됩니다. 비록 이들의 왕국은 사라졌으나 매우 고차원적 종교신앙으로 발전한 이들의 종교 유대교는 이후 유럽과 서양 사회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히브리 민족인 유대인과 그들의 종교 유대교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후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가게 되는지 다음 시간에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